다음에는 우리 전국 어느 관광지나 또 행사장에 가시면 저분이 저녁에는 이 기타 손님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싱어송라이터라고 붙였는데 노래면 노래, 기타 연주면 연주, 우리 정옥례 예술가라고 부를게요. 우리 정옥례 예술가님께서 오늘 멋진 공연을 펼쳐주겠습니다. 정옥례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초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통기타 가수처럼 생겼나요? 어머, 세 분밖에 얘기 안 하셨어요. 통기타 가수처럼 생겼어요? 첫 곡 갯바위 불러드릴게요. 행복하세요. 나는 갯바위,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 어느덧 바람 불던 날 찬찬히 다가와 부드러운 손길로 나를 감싸던 향기로운 입술도 내게 주었지. 세찬 비바람에 내 몸이 패이고 이는 바다에 내 뜻이 부서져도 나의 생은 당신의 조각품인 것을, 나는 당신으로 인해 아름다운 것을, 나는 갯바위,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 우린 오늘도 마주보며 이렇게 서 있네. 나나나나나나나나. 세찬 비바람에 내 몸이 패이고 이는 바다에 내 뜻이 부서져도 나의 생은 당신의 조각뿐인 것을, 나는 당신으로 인해 아름다운 것을, 나는 나는 갯바위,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 우린 오늘도 마주보며 이렇게 서있네. 나는 갯바위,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 우린 오늘도 마주보며 이렇게 서있네. 서있네. 아니, 어떻게 통기타 가수 정옥례보다 저 두 분이 더 신나신 것 같아요. 커플은 아니시죠? 그럴 일이 없지라. 언니랑 저랑 커플하고 싶다. 어쩔까? 어쩔까? 응, 형수. 응. 진도 사천리 여기 물 놀이장에서 만나신 형수. 네, 저는 정옥례입니다. <laughs> 두 번째 곡 노란 셔츠의 사나이. 혹시 오늘 노란색 입고 오신 분 계세요? 어머, 어머, 하트 제가 날려드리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노란 셔츠의 사나이 일어나셔서 댄스 하셔도 돼요. 아마 사회자님이 선물 주실 거라 제가 믿어요.
예, 맞아요. 노란 셔츠 나오시면 선물 드릴게요. 노란 셔츠 입으신 분 나오세요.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생긴 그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쓸려. 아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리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아니 끝까지 노란 셔츠의 사나이분은 안 나오시고 회색 셔츠의 사나이님께서 엄청 춤을 춰주시니까 하트 한 번 더 날려드릴게요. 회장님 저 좀 봐주시죠. 어머 등 돌려버리시네. 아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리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아니 그런데 끝까지 노란 셔츠의 사나이분은 안 나오셔가지고.
우리 저 아기라도 나오라.
아니 그러면은 정옥례 가수 예쁘다 한 번만 해주세요.
약간 노란색 입었어.
아 그래. 오케이, 감사해요. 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곡 여행을 떠나요. 매주 진도 사천리 물놀이장은 그냥 사람이 바글바글하길 바라면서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내려갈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자, 마지막 곡 나가기 전에 여러분 큰 박수 함께 함성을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춤도 추시면서 저 떠나봅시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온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나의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그 눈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나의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나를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나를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소리 질러.
아, 예!
나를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나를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나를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야,
정옥례 가수였습니다. 행복하세요.
날도 더운데 더 뜨겁게 만들어 놓고 가네요. 정말 기타 연주와 함께 아름다운 목소리로 멋진 공연 펼쳐준 그분, 아까 그 선물 드렸어요.